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오늘은 앞전 영상에서 조금 예고를 해드렸는데 캐논데일 스카펠 Hi-MOD 1 모델을 조금 특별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은 지금 요거 보이시는 사양 그대로 그냥 페달만 제외한 무게가 10.08, 10.08 나왔습니다. 10.08. 무게가 상당히 가볍죠. 지금 tubeless 작업까지 다 된 상태입니다. 다 된 상태고, 왜 어디서 감량이 됐는지 조금 설명을 드리고요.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은 일단은 바뀐 부분이 타이어입니다. 타이어가 기존에 슈발베 2.35 레이싱레이 타이어에서 맥시스사의 아스펜 2.1 타이어로 교체가 됐습니다. 교체가 됐고, 더불어서 tubeless 작업까지 된 상태고요. 실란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으로 앞뒤도 똑같이 돼 있고요. 그 다음으로 폭스 트랜스퍼 카시마 버전 가변 시트 포스트가 장착됐습니다. 그와 함께 뭐냐? 일체형 리모트 시스템입니다. 스캇에서 나오는 일체형 리모트고요. 트윈락인데 스캇에서 말한 twin-lock이 이게 두 번 잠깁니다. 한 번, 두 번. 지금 이 시스템은 기존에 스캇에서 나오는 스파크 RC에서 나오는 기능을 동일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쓸 수 있고, 요 twin-lock 리모트는 저랑 친한 선배이신 울산시청의 권지륙 선수가 또 이 twin-lock을 쓰고 있습니다. 대신 권지륙 선수는 지금 여기 하단에 리모트 가변 시트 포스트 타입이 아닌 일반 twin-lock 버전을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제 스파크 RC SL 버전에 요 지금 이 리모트 자체가 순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활용을 해서 캐논데일의 스파크 RC의 기능을 접목시켰습니다. 대단히 신기한 기능이고요. 여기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 잠깁니다. 한 번, 두 번. 위에 걸 누르면은 다 풀리고요. 살짝만 눌리면은 이렇게 반반 풀립니다. 한 번 더 누르면 또 다 풀리고요. 그리고 세게 누르면 또 한 번에 또 풀리고요. 되게 좋은 시스템이고 좋은 리모트고, 이 리모트 시스템은 싱크로스가 유일합니다. 다른 회사에서 따라 하지도 못하고, 나오는 회사도 없고요. 그래서 유럽 선수들 보면은 지금은 전동식으로 다 넘어가긴 했지만 그 전에 요 리모트를 쓰는 선수들이 꽤 있었어요. 그 서벨로에서 지금 MTB가 나왔는데 그거 지금 타는 선수도 이미지에 보니까 요 리모트를 쓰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대단히 잘 만든 시스템이고, 더불어서 가장 하단에 있는 레버는 가변 시트포스트 레버입니다. 가변 시트포스트고, 광각으로 보여드리자면은 요걸 눌렸을 때 이렇게 어깨로 누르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누르고 있죠? 그리고 떼면은 올라오지 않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누르겠습니다. 누르면은 올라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트윈락 기능이랑 가변 시트 포스트 리모트까지 하나로 이렇게 일체형된 이 리모트 시스템이고요. 이게 써보면은 진짜 이게 감동입니다. 이 리모트가 감동이고, 제가 이렇게 세팅할 수 있었던 거는 어쨌거나 그 스캇 대리점을 지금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캐논데일에다가 이렇게 접목시켜 봤고요. 대단히 지금 좋은 시스템이라서 가급적이면은 가변 시트 포스트까지 이렇게 장착하셔서 타시면 더 좋으실 거예요. 네, 지금 여기에 얼티메이트 모델이 걸려있지만 이것도 똑같이 세팅이 가능하고요. 어쨌든 지금 카시마 버전, 네, 트랜스퍼 카시마 코팅 버전 125mm인데 요게 요 버전 국내에 남은 거 제가 다 땡겼습니다. 네, 이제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재고분이 한 분 대분 정도 더 있고, 다리 길이가 조금 나오신 분이면은 요렇게 125mm 세팅이 가능합니다. 이게 보니까 hardtail에는 좀 잘 모르겠는데 풀샥에 이렇게 세팅을 길게 하니까 이게 뭔가 길수록 더 예뻐 보이네요. 이게 네, 좀 뭔가 모습이 되게 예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무게죠, 무게. 네, 무게가 지금 상당히 가볍고요. 여기에서 지금 제가 사용하는 그 엑스페더에서 나오는 그 티탄 페달이 있습니다. 그 티탄 페달이 양쪽 무게 합이 200g이 안 돼요. 네, 그거를 쓰게 되면은 거의 10.28이겠죠? 28이겠죠? 거기에 물통 케이지 경량 10g짜리 하나 단다면은 딱 10.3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캐논데일은 6V 시스템입니다. 브레이크 캘리퍼가, 캘리퍼가 아니라 디스크가.
그래서 요 디스크도 좀 더 가벼운, 지금 이 기존 디스크보다 거의 반절 정도 무게 밖에 안 나가는 갤퍼라는 디스크가 있습니다. 그거를 쓰게 되면은 어쨌든 그거도 한 대략 100g 빠질 거고 앞뒤로. 그리고 핸들바, 그리고 그립, 그리고 안장, 요 부분이 이제 감량이 될 수 있어요. 감량될 수 있고, 여기 체인, 이 구동계에서도 제일 적게 감량을 보려면은 체인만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 핸들바 바꾸고 그립 바꾸고 디스크 로터 바꾸고 안장 바꾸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9kg대 진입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다 작업을 해보고 계산해 봐야겠지만은 대략적으로 9kg대에 진입 예상됩니다. 페달까지 달았을 때 기준. 네. 만약에 얼티메이트로 작업하게 되면은 더 가볍겠죠. 네, 좀 더 가볍습니다. 네, 좀 더 가볍기 때문에 일단은 가변 시트 포스트가 들어간 상태에서 지금 10.08이 나왔다는 거는 대단히 가벼운 거거든요. 지금 웬만한 그런 XC 무게입니다. 예, XC 무게고 실질적으로 XC hardtail 최상급하고 무게 차이가 1.5가 안 나요. 거의 1.5kg 내외로 지금밖에 안 나고 가변 시트 포스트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좀 경이롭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세팅했지만은 무게 재니까 진짜 놀랍더라고요. 이게 지금 프레임이랑 포크는 최상급인데 나머지 휠이나 구동계가 완전 최상급은 아니고 바로 아래예요. 사실상 지금 XO가 들어가 있지만 XO가 예전에는 더블 엑스 원이 나오기 전에는 최상급 구동계였어요. 기계식 시절에 예전에는. 근데 이제 더블 엑스 원이라는 게 나오면서 어쨌든 그 최상급 자리를 내줬는데, 어쨌거나 베이스는 예전에는 다 최상급이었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게 그냥 최상급이라 별로 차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무게 차이가 어쨌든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완전 최상급 더블 엑스 원 구동계가 안 들어갔지만, 네, 어쨌든 지금 이런 무게가 나오고요. 휠도 이게 완전 최상급은 아닙니다. 경량 휠이긴 한데 엄청 경량의 휠이긴 해요. 근데 요 얼티메이트에 들어간 휠하고는 또 달라요. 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거 저런 거 감안하면은 이 사양에도 이 무게가 나온다는 게 진짜 경이롭고요. 예. 임도만 주행하신다 하면은 여기서 더 좁은 타이어 쓰셔도 돼요. 2.0 써도 되고, 네, 휘시기 때문에 어쨌든 상당히 가볍습니다. 무게가 상당히 가볍고, 요거 트윈락 한번 좀 더 설명드리자면은 일단 가변을 좀 내릴게요. 가변 내리고, 자, 이 탔을 때, 보시면은 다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타게 되면은 이렇게 샥이 들어가죠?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반반 잠그면은 들어가는 게 조금 더뎌집니다. 약간 좀 안 들어가는 건 아닌데 조금 저항이 걸려요. 요게 뭐가 좋냐면은 이제 노면이 조금 고르지 못한 임도긴 한데 뭔가 길 자체가 조금 더러운 길이 있습니다. 그런 데는 다 잠그고 가기도 좀 애매하고 풀고 가자니 힘 손실이 심하고 그런 게 있어요. 그럴 때 딱 반만 잠그면은 엄청 효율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스파크 RC를 그렇게 운영합니다. 네, 다 잠그진 않고 반만 잠궈서 올라가요. 반만 잠그면서 어쨌든 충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반응하고, 그리고 속도에 대한 로스도 적어지고, 네, 다 잠그면은 이 자전거를 노면이 뱉어내기 때문에 로스가 있어요. 오히려 힘이 더 들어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스템은 굉장히 진짜 좋은 시스템입니다. 네, 반만 잠그고 만약에 내가 도로 탄다 할 때는 한 번 더 잠그면 다 잠깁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쿵 뛰어도 들어가지 않아요. 딱 잠겨요. 앞에 샥도 같이 연동돼서 한 번에 잠깁니다. 네, 보시면은 풀 때도 한 번에 풀리고요. 네, 그래서 이 리모트가 진짜 핵심인데, 진짜 이거는 싱크로스 제가 스캇 진짜 칭찬합니다. 진짜 이거는 축복입니다. 축복. 네, 축복이라서. 네, 풀샥을 이렇게 타시는 분들은 요거 작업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네, 안 할 이유가 없고, 어쨌거나 지금 트윈락 이 리모트 시스템은 스캇에서 예전부터 나왔었는데, 이게 지금 스파크 RC 이제 신형이 나오면서 지금 리모트가 또 개선됐죠. 또, 예, 더 좋은 버전이 나왔고 가변 시트 포스트까지 대응 가능한 버전이 나왔기 때문에, 예, 암튼, 예, 그걸 활용해서 다 세팅해봤고요. 요거를 이렇게 세팅하시면 제가 최초일 겁니다. 네, 그건 제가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최초일 거고, 요거 세팅도 쉽지 않습니다. 네, 예, 아마 풀샥을 많이 만진 샵들은 아시겠지만 가변 시트 포스트 길이를 정리하는 게 쉽지 않아요. 저는 보면은 지금 프론트 케이블 라우팅하고 중간에 그 리어 쇼크 라우팅하고 그리고 하단에 가변 시트 포스트 라우팅을 길이를 라인을 딱 맞췄어요. 딱 맞췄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너저분하지 않게 만들었고요. 여기에다가 뭐 helical band 같은 거 감아주면은 뭔가 정리는 되겠죠. 하지만 굳이 뭐 그렇게 안 하게 해놨습니다. 네. 어떻게 나중에 뭐 케이블 교체할 일이 생기면은 그것도 다 풀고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번거롭지 않게 네, 해놨고요. 네. 어쨌든 저는 좀 깔끔함을 추구합니다. 네. 그래서 요 브레이크 케이블도 조금 줄였어요. 네. 핸들을 딱 돌렸을 때 그냥 간섭 안 날 정도로만 딱 타이트하게 줄여놨거든요. 되게 예쁜 실루엣을 만들어 놨고, 어쨌든 저의 그런 세팅에 대한 그런 철학이 좀 담긴 그런 자전거입니다. 네, 이렇게 한번 세팅해 봤고, 어쨌거나 요런 것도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요렇게 작업되는 거는 풀샥이면 다 됩니다. 네, 풀샥에 가변 시트 포스트를 쓸 수 있는 홀이 마련되어 있는 프레임이라면은 다 작업이 됩니다. 작업이 되고, 그 이후에는 뭐 부품 수급이 문제겠죠. 네, 부품 수급이 문제고, 어쨌거나 예, 이렇게 세팅이 다 되니까 기존의 스카펠을 이렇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혹은 영상을 보고 아, 예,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 생각 드시는 분들은 빨리 연락 주십시오. 네, 중요한 거는 가변 시트 포스트가 이제 국내 재고 얼마 없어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수입 계획이 지금 별도로 없다고 하니까 예, 연락 주십시오. 네, 연락 주시면은 또 뭐 세팅해서 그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뭐 거의 15분 넘어가고 있는데, 네, 어쨌든 오늘도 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 모델은 그냥 제가 그 온라인 스토어에 한번 그냥 제가 이제 작업비 포함한 그런 금액을 한번 올릴까 합니다. 다른 별도의 상품으로 해가지고 패키지로 해가지고 올릴 테니까 요 모델이 뭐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주문 주시면 되고요. 예, 어쨌든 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